2021 제1회 데일리팜 약대생 콘텐츠 공모전에서 이와 같이 입상했.
약사로서 어떤 가치관을 갖고 생각하고 있는지.
국민 건강의 파수꾼, 그리고 우리 사회의 작은 영웅. 약대생들이 많은 직능과 다양한 분야로 나갈 수 있기를.
데일리팜이 올해 처음으로 전국 약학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영상과 웹툰, 카드뉴스 부문에서 뛰어난 작품들이 많이 접수됐는데요. 수준 높은 작품들을 뚫고 최종적으로 대상부터 장려상까지 총 10개 작품이 수상이 결정됐습니다. 오늘은 대상과 최우수상을 수상한 약대생들을 모시고 공모전 준비부터 약대생들이 관심 있는 이슈까지 다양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일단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데일리팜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한 약쓰리팀의 대표 중앙대학교 5학년 김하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우수상을 받은 약탄소녀단의 대표 덕성여자대학교 4학년 이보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어서와요 앨리스 약국을 기획한 숙명여자대학교 이수영, 함다은, 최효정 학생을 대표해서 나온 숙명여자대학교 6학년 한혜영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첫 번째 대회를 열었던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출품을 하시게 됐는지 계기가 좀 궁금해요.
일단 이 데일리팜 공지가 학기 중에 올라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공지를 보면서 막연하게 한번 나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랑 같이 약대생 연합 동아리, 경영 마케팅 동아리인 비약을 하는 친구 두 분이 둘 다 영상 편집에 관심이 많아서 원래 둘이 같이 나가자고 기획을 했는데 저랑 다슬 팀원의 다슬 언니랑 같은 비약 내에서 같은 팀이어서 저희 셋이 이번에 같이 나가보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우선 방학 때 조금 열심히 살자라는 마인드로 여러 가지 공모전을 하고 있었는데, 첫 번째로 서울동행에서 주최했던 지금 지구 30일 챌린지를 저희가 기획을 해서 제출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다 약학과다 보니까 제약 산업에서 발생하는 탄소 문제에 관심을 가져보자. 더 많이 알릴 방법은 저희는 계속 찾아다녔거든요. 여기 나가서 상 받으면 그것만큼 빠르게 홍보는 없겠다. 그래서 여기를 나가보자 하게 되어서 저희가 계속 카드뉴스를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카드뉴스로 해서 준비를 해서 나가보자 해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평소에 이제 저희가 팀원 전부 다 6학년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되게 약사 직능을 개발하는 대회? 이런 대회는 되게 많았었는데, 약대생으로서 내가 앞으로 약사가 됐을 때 어떤 가치관과 어떤 다짐을 가져야 할지 그런 거에 관련된 그런 기회, 그런 생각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대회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공모전을 올라온 주제를 훑어보니까 아, 이거를 하면서 제가 앞으로 약대생으로, 이제 앞으로 약사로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마음먹고 어떻게 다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 웹툰을 통해서 뭔가 실습하면서 느꼈던 약사에 대해서 국민분들이 잘못 알고 계셨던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기존의 인식 이런 거를 좀 개선하고자 해서 이제 제출 공모전에 응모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응모된 작품들을 보니까 굉장히 수준들이 다 높더라고요. 영상도 그렇고 뭐 웹툰도 그렇고 카드뉴스도 그렇고 높았는데 준비하면서 진짜 힘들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던데, 혹시 준비하면서 조금 에피소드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 조금 어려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냥 차례대로 천천히 말씀하세요.
맞아. 얼마나 걸렸는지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팀에서 제일 애먹었던 거는 이제 대상을 받았던 요인이 되기도 하는데 그 할머니 약사님을 섭외하는 과정이 제일 힘들었습니다.
무슨 일로 나를 찾아왔지?
30년 동안 약사로서 살았던 할머니 약사분이 자기가 이러한 거를 느꼈고 앞으로 후배 약사님들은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해라. 약사의 넓은 직능에 대해서 그거를 담는 영상, 그리고 약사의 자긍심 고취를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혹시 약국 개국 약사님 중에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 있을까? 이렇게 물어도 봤는데 생각보다 이 영상 출연에 대한 거부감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로 한 2주간 질질 끌다가 제가 한번 할머니 약사를 분장해 보는 건 어떨까? 분장을 해서 할머니 약사처럼 해보자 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걱정했던 거는 이 분장한 모습이 너무 우스꽝스러워지진 않을까? 라는 게 되게 걱정이 됐었는데 그 할머니 약사 안경 쓰고 이제 주름 그리기만 했는데도 그냥 친구들이 못 알아볼 정도로 할머니가 되어 있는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잘 똑같았어요.
그래서 그리고 <laughs> 열심히 연기를 했더니 이 모습을 좋게 봐주셔서 대상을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웹툰 같은 경우에는 그 이야기 구성이 되게 심사 과정에서 저희가 참석을 잠깐 했었었는데 그 이야기 구성이 굉장히 탄탄하다 뭐 이런 호평도 많았어요. 근데 사실 그림체도 좋고 수준이 높고 이야기도 탄탄했는데 혹시 그 준비하시면서 조금 어려운 점이나 뭐 에피소드가 있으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사실 저희는 이제 다른 분들은 2, 3주 정도 걸렸다라고 말씀을 하셨었고, 카드뉴스도 계속 만들던 중이었어서 계속 그렇게 공모전 준비를 해서 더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한 달 전에 이 공모전을 준비를 시작했는데, 저희는 사실 이제 내용에 대해서는 되게 이견이 없었어요. 서로 되게 의견을 4명이서 진짜 전부 다 너무 많이 말했는데 그 의견들이 다 가치관도 맞고 좀 지향점도 다 맞고 어떻게 우리가 보였으면 좋겠고 어떤 스토리 구성이었으면 좋겠다 의견이 굉장히 다 일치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야기상, 스토리 구성상의 갈등은 없었고, 이제 다만 웹툰을 그리는 게 사실 그게 올컬러였잖아요. 그 욕심을 내서 좀 잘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올컬러로 하느라고 저희가 사실 그 웹툰이 아무래도 그리는 게 되게 어렵다 보니까 그게 한 2주 이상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심혈을 정말 많이 기울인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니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네.
카드뉴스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를 새롭게 구축을 하고 그다음 메타버스라는 콘셉트를 이용했다는 게 되게 참신했는데 혹시 준비하시게 된 걸 이유나 그다음에 뭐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었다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는 이런 프로젝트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모으자, 이게 가장 큰 포인트였는데, 저희는 원래 저희가 직접 캐릭터를 그리려고 했었어요. 저희가 사실 그림 실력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 요즘은 제페토라는 어플이 있다. 그거면 캐릭터를 만들어주고 각자 닮은 얼굴로도 만들 수 있고 거기 안에서 걔가 춤도 추고 막 이게 가능하다. 이걸로 캐릭터 6개를 만들고 거기 안에서 스토리를 또 만들자. 가상의 캐릭터를 만들었으니까 거기에 가상의 그런 아이돌인 컨셉까지 가져와서 그래서 각자 이름에 앞에 A를 붙인 메타버스로 만든 캐릭터를 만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일단은 공모전 외에도 저희가 이렇게 모시고 보니까 약대생분들이 최근에는 혹시 어떤 이슈에 좀 관심이 많으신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혹시 한 분씩 어떤 이슈에 요새 좀 관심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저희 지금 약대생들이 많이 하는 얘기는 백신 부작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봤던 기사 중에 그 모더나를 맞고 일본에서 탈모가 온 20대 여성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이게 인과관계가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으나 이제 저희가 이제 궁금한 건 어떤 기전에 의해서 탈모가 오는지, 어떤 사람들이 그런 거에 취약성, 그런 부작용의 가능성이 더 높은지 그런 이야기를 간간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23년에 법제화되는 전문약사 제도가 또 굉장히 관심이 갔어요. 사실 전문 약사라는 제도가 사실 있긴 하지만 그게 국가 자격증으로 인정받은 지는 얼마 되지 않았고 아직 각 병원이나 이런 병원 약료에서만 좀 머물러 있는 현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그게 진짜 법제화가 되면, 그리고 지역 약사에서도 이제 전문 약사가 생길지도 모른다 이런 기사를 봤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좀 재택 약료, 방문 약료 이런 걸 되게 강화시킬 수 있고, 그리고 병원 내에서도 이제 종양 약료나 이런 팀 약료, 의사와 약사가 협업한 팀 약료 이런 거를 굉장히 나라 국가에서 장려하게 된다는 의미로 되는 거니까, 그 기사가 이제 2023년이면 별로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 기사가 굉장히 의미 깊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약사로서 이제 헬스케어 전문가로서의 약사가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간 것 같아서 되게 인상 깊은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4학년이다 보니까 앞에 5학년 분은 코로나 백신의 부작용의 인과관계, 6학년 분들은 전문 약사 제도 이런 게 관심이 있으신데 저는 아무래도 4학년이다 보니까 약대가 이제 6년제 전환을 하면 이제 1학년 신입생, 그러니까 후배들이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게 가장 저희 4학년들에게는 이제 다음 임원, 그러니까 학생이라든지 동아리 활동하면 그런 걸 꾸리는 게 요즘 2학기가 이제 곧 2학기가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핫 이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다들 저는 좀 가벼운 이슈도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뭐 약대생들의 연애 이야기라든지 <laughs> 뭐 이런 게 또 이런데 전혀 뭐 전문 약사 얘기하시고 코로나 탈모 <laughs> 부작용 얘기하시고 심오한 이슈들을 많이 고민 중이시네요.
그렇죠. 코로나 백신 탈모 기전 얘기하시고.
<laughs>
그러면 이제 약대 다 가신 거잖아요. 근데 약대 좀 지원하시게 된 계기, 그리고 나는 좀 이런 약사가 되고 싶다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 작품에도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묻어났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들이 좀 궁금한데 차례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영상에서 저희 뒷부분에 저희 세 명이 되고 싶은 약사상을 한두 줄 소개로 짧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저는 거기에서도 말했다시피 약간 신약 개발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 인생 모토 중에 하나가 나만이 할 수 있는 나의 길을 걷자 약간 이런 거여서 네, 연구를 저는 적성에 맞다고 생각해서 쭉 한번 가지고 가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아직 그렇게 딱 뭘 해야겠다 이런 꿈은 없고 그래서 다양한 활동을 해보자가 제 요즘 가장 큰 마인드라 공모전도 정말 많이 나가고 있고 그래서 꽤나 많이 입상을 방학 동안에 했는데 그중에 최근에 미래약사연수원에서도 고령사회와 폐의약품 수거 방안에 대해서 최우수상을 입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약학, 제약 산업에서 발생하는 환경 문제에 관심이 조금 많아서 제가 졸업해서 기업에 입사할 때쯤이면 모든 기업에서 환경 문제를 다루는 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런 곳에 입사를 해서 제 미래에는 그런 곳에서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사실 6학년 되면 진로가 나름 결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3년 동안 배운 거 바탕으로 6학년 때 실습을 나가보니까 진짜 약국, 병원, 회사 각 분야별로 하시는 일도 너무 다르고 그 각 분야에서 얻을 수 있는 성취나 아니면 보람도 사실 너무 색다르게 다 매력이 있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좋을까라고 오히려 더 고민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꿈꾸는 약사에 대해서는 그래도 나름 생각이 좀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제가 꿈꾸는 약사는 이제 환자의 아픔이나 고통에 진심으로 공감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고통에 대해서 제 재능, 제가 가진 적성을 활용해서 그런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력으로 제 재능을 녹여낼 수 있는 그런 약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오늘 제일 중요한 질문인데 저희가 그 동아제약에 후원해 주셔서 대상 같은 경우에는 500만 원의 상금을 같이 드리잖아요. 상금을 혹시 어떤 걸 하실 계획이신지.
네, 일단 저는 코로나가 그 백신을 맞고 집단 면역을 형성한 뒤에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 돈을 좀 모아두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분이 같이 가시는 거예요.
그건 모르겠는데요. <laughs> 일단 이건 저만의 생각이어서. 네.
저희 약탄 소녀단은 사실 6명인데 친구 2명이 저희 약탄 소녀단 활동에 너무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미 기획한 뒤에 2명이 더 참여해서 이제 학기 중에는 8명 체제로 가게 됐어요. 저희 상금으로 밥을 거하게 8명이서 회식을 하기로 했고 모두 2차 접종이 끝나면 그 후에 나머지 상금은 저희가 사실 동아리 활동으로 창업 동아리 형태로 계속 진행할 생각이어서 그러려면 이제 저희 자금이 필요해요. 사실 그래서 공동에 일단 자금으로 얼마를 모아두고 또 상금을 받으면 그때 n분의 1을 하자.
저희는 사실 이제 상금 저번 주에 수상자가 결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팀원 중에 <laughs> 한 언니가 김치찌개 끓이지 마라 계속 이래가지고 김칫국도 아니고 거의 김치찌개다 이래가지고 제가 상금에 대해서 생각을 거의 안 해봤었었는데 저는 원래 그런 부수입이 들어오면 쟁여놓는 스타일이라 <laughs> 그냥 쟁여놨다가 필요한 거 생기면 뭐가 네, 필요한 거 생기면 그리고 약시 때문에 이제 약사고시 준비해야 되니까 이제 과외도 그만뒀기 때문에 이제 제 생활비로 다 흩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런 공모전은 없었다.
역대 최대 상금의 공모전.
제2회 데일리팜 공모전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내년에 만나요. 안녕.
안녕!